요번에 뭐 영상 올라온 거 중에 엄태웅하고 말왕? 그분이 하신 게 하나 있다고 해서 그거 잠깐 볼게요. 뭐야? 밑에 엄태웅이 맞아?
예.
말왕님은 격투기 했던 분이야?
제가 알기로는 헬스 하시는 분으로 알고 있어요.
격투기 했던 거 아니야?
어,
그건 또 아닌 것 같네. 근데 엄태웅이 넘어간 거야?
예.
일단은
형님.
UFC에서 이제 뭐
아씨, 또 요즘 그냥 느닷없이 많이 킨다?
예, 지금 뭐 보고 계시는 거예요, 형님?
왜? 형 원래 유튜브 잘 안 보잖아.
예.
근데 뭐 요즘에 뭐 이제 엄태웅하고 형의 얘기가 좀 많고, 또 이제 뭐 거제폭격형이 뭐 코치를 해준다고 해가지고 보고 있었어.
형님, 근데 요즘에 난리 났는데.
왜?
저희 영상에서 원래 엄태웅 언급 안 하기로 했는데, 자꾸 언급해가지고 댓글에 난리도 아닙니다.
<laughs> 근데 영상에도 미리 얘기 안 했는데, 그러니까 엄태웅이랑 통화를 해가지고 제가 서로 영상 내리고 서로 언급은 적정선에서 뭐 욕하고 막 이런 게 아니라 그냥 적정선에서는 서로 얘기하자. 왜냐면 우리 티키타카 해야 시합을 하기 전에 좀 재밌지 있지 않겠냐 해갖고 이제 서로 협의하에 씨발 새끼야 죽여버릴 거야 이런 언급 말고 막 눈깔 팔 거야 이런 언급 말고 그런 좀 매너 없는 언급 말고 약간 매너를 좀 지키면서 적정선으로 서로 언급하기로 했기 때문에 언급한 거기 때문에 문제가 없는데 그걸 내가 영상에 사람들한테 얘기 안 해서 사람들이 또 그렇게 얘기하는 거냐?
오해하는 것 같습니다. 예.
앞으로는 하나하나 얘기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근데 이거 영상 보는데 너가 왜 온 거냐고.
형, 지금 무슨 영상 보고 계신 거예요?
거제폭격기 형이 뭐 내 얘기를 하더라고. 한번 잠깐 보자고. 다 보게.
하고 있는 훈련 방식으로 뭐 이제 우리나라에 도입을 해가지고 제가 태웅이한테 시킬 생각입니다. 일단 상대가 이제 그라운드 베이스니까 성명준한테는 잡히면 죽습니다. 일단은 술래잡기를 통해서
야, 빨간 보고 싸우면 되잖아.
빨간 버섯 잡힌다.
잠깐 들어보니까 거폭 형이 엄태웅 가르쳐준다는 거야?
예, 코치 해주기로 했습니다.
그건 아닌 것 같은데 좀.
그쵸.
나랑 뭐 영환 형이랑 아예 모르고 거제폭격이 나랑 모르는 사이 모르겠는데 영환 형이랑 나랑 다 관계가 있고 선후배 유도 선후배지간인데 나랑 지금 그 엄태웅과의 경기에 코치를 해준다고? 그럼 인수 킥복싱 선배가 현만이 형을 코칭해주는 거랑 현만이 형 킥복싱 코치님이 인수를 시합 때 가르쳐준 거랑 뭐가 달라? 그렇잖아.
맞습니다.
서운한데 이거는? 후배로서? 나랑 아예 모르고 이제 뭐 엄태웅이랑만 관계가 있으면은 이 시합에 이제 코칭을 해주는 거는 사실 뭐 너무 좋은데 약간 서운할 것 같은데 뭔가? 상황상? 그리고 요번에 뭐 영상 올라온 거 중에 엄태웅하고 말왕? 그분이 하신 게 하나 있다고 해서 그거 잠깐 볼게요. 어? 헤드기어 안 쓴 게 엄태웅인가?
예, 안 쓴 게, 예, 예.
안 쓴 게? 넘어가는 사람이?
말왕님이 그 유명한 유튜버 아니야? 그 헬스 하시는?
예, 헬스 하시는 분.
오. 이분 그라운드를 안 하신 것 같은데 움직임이? 어? 뭐야? 밑에 엄태웅이 맞아?
예.
몇 년 전이야 이게? 2017년 영상? 17년이면 5년 됐네 벌써? 말왕님은 격투기 했던 분이야?
제가 알기로는 헬스 하시는 분으로 알고 있어요.
격투기 했던 거 아니야?
어,
그건 또 아닌 것 같네. 근데 엄태웅 그냥 넘어간 거야?
예.
그거 한번 봐야겠다. 엄태웅과 홍영기 선수의 경기. 홍영기 선수랑 경기가 1전이잖아.
아,
봐봐야겠다. 홍영기 선수는 뭘 잘하는 선수야?
태권 파이터 아닙니까?
태권 파이터야? 홍영기 주특기. 홍영기 주특기는 아, 태권도로 유명. 킥을 잘하시는 분이네. 아, 레슬링도 그래도 조금 하시나 보네. 레슬링 베이스도 있네. 근데 되게 손쉽게 넘기네 엄태웅을. 요즘 또 어떻게 보면 또 항간의 이슈죠. 사실 뭐 대단한 사람들이 하는 건 아니지만 엄태웅과 성명준과의 엄태웅의 이 경기를 기대해 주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어저께 가게 오픈식 갔었는데 많은 분들이 물어주시더라고요. 뭐 엄태웅과의 경기는 언제 하냐, 좀 잘 준비해라 라고 하는데, 어린 아이랑 할 때도 최선을 다하라는 그 최배달 선생님 말씀이시잖아요. 근데 뭐 어린 아이는 아니지만 그래도 뭐 최선을 다할 거고요. 재밌겠다. 경기를 이렇게 보면서 마음을 또 가지니까 또 느낌이 다르네. 생각보다 잘 넘어간다 엄태웅이. 다른 모습이 좀 있네, 생각했던 거랑. 그지? 아무튼간에 추석이 지나고 나서 만나서 좀 상의하기로 했는데 이기겠습니다 여러분들. 예, 뭐 질 자신은 없고요. 많은 기대해주세요. 재밌게 즐겁게 경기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냥 이길게요. 아, 이게 갑자기 설레이네. 또 오랜만에 또 이런 또 뜨거운 심장을 가지려고 하니까. 하여튼 날짜를 잡아가지고 후딱 처리하고 해외여행 가려고요. 한 달 정도. 나는 여행이 요즘 좋더라고. 떠나고 싶어. 그래서 원래는 10월에 싱가포르 가려고 했는데 엄태웅과의 경기가 제일 중요하니까 지금은. 왜냐면 저도 제 인생에 자존심이 또 걸린 부분이기 때문에 남자로서 3살 밑에 동생이 욕 까면서 그냥 또 한 부분이 있기 때문에 저 또한 그거에 대해서 정확히 또 심장이 뜨거워져 갖고 이제 부스터를 올려놓고 화를 이렇게 많이 끌어올려놓고 열을 이렇게 많이 올려놓고 경기에 임하도록 하겠습니다. 많은 기대와 관심 부탁드리겠습니다. 열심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